타임랩스를 찍고 있었거든요. 풍차가 그냥 없어졌어요. 안개 때문에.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찍을 수가 없게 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타마입니다. 유명한 포토스팟 투어 바로 탄도항. 탄도항 생소하시지 않나요? 저도 이름 듣고 무슨 이름이 탄도항이야. 아무튼 탄도항은 경기도 안산시에 있고요. 평소에도 되게 유명한 photo spot이어서 많은 분들이 가셔서 촬영하시고 하거든요. 리스트에만 좀 이렇게 올려놓고 있다가 이제 가볼 수 있게 되었고요. 풍력발전기와 그 바다의 썰물과 밀물 그리고 노을까지 같이 한 번에 담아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 탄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타임랩스를 찍고 있었거든요. 아까부터 여기까지 해서 타임랩스 찍고 있었어요. 지금 풍차가 그냥 없어졌어요. 안개 때문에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찍을 수가 없게 됐어요. 오늘 일몰도 찍을 수 있을지.
일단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몰을 찍으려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잠깐 쉬는 겸 해서 밥 먹고 카페에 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안개가 엄청 있어서 아, 오늘 일몰 못 찍겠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안개가 싹 걷히고 해가 동그랗게 이런 일몰을 담을 수 있게 되었네요. 세팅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일몰 시간 1시간 전에는 와서 자리를 잡고 타임랩스를 세팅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타임랩스를 세팅해놓고 뭘 하시나요? 저는 음악을 듣기도 하고 기다리는 게 좀 지루할 때도 있지만 기다리면서 무언가를 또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출이나 일몰 촬영 때 소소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렌즈 후드가 있어야지 좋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렌즈 후드에서 잡다한 빛을 조금 막아줘요. 의도한 flare가 있다면 상관없는데 렌즈에 의도치 않은 빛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렌즈 후드가 어느 정도 잡광을 막아줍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탄도항 일몰 진짜 멋있네요. 해가 떠오르는 순간이 잠깐이었지만 그 순간을 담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